안녕하세요. 정주 정주 정주쌤이에요. 먼저 저의 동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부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분 세련된 컷, 동안 컷, 청담동 사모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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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을 할 겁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고객님은 저한테 팔, 구 년 정도, 음, 십 년 가까이 컷을 하셨고요. 쇼컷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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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울리시는 고객님이십니다. 제가, 어, 미용실을 직접 할 때부터 오셨던 고객님이시고요. 어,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그때 생각이 나는군요. 한 이 년을, 어, 운영했었는데 나쁘게 얘기하면 폭망이고요. 좋게 얘기하면 좋은 경험이었죠. 저는, 어, 긍정적인 사람이니 좋은 경험이라고 하겠습니다. 좋은 경험을 얻기 위해선 대가가 필요하신 거 아시죠? 이 좋은 경험에 대해선 차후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nape 부분, earline 부분은 먼저 레자로 질감 처리 들어갔습니다. 왜냐? 왜냐하면은 우리는 노화가 이십오 세부터 시작된다고 하죠. 어디부터 올까요? 예, 맞습니다. top 부분부터 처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또 top 부분은 모발이 얇아지게 되고 나중에 nape 부분, earline 부분만 엄청 무거워지죠. 그런 이유로 전, 전 말이죠. Nape, earline 부분을 레자로 질감 처리하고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커트가 들어가죠.
Everybody shake it, baby.
여기서 문제 하나 낼게요. 문제. 우리 고객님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 맞춰보세요.
쉰여덟.
우와, 정말 울트라 파워 최강 동안이십니다. 저도 동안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지만 고객님 정말 훌륭하십니다. 이제 머리 말릴게요. 얼굴 쪽으로 팍팍 신나게 말려주세요.
어, 말리시기 전에 볼륨 스프레이를 먼저 뿌려주고 말려주셔도 좋고요. 볼륨 무스를 발라주고 말려주셔도 좋습니다. 다 말리고 난 후에 손으로 어, 스타일을 잡아주면 끝입니다. 자, 머리 감상 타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 좋아요, 구독도 알죠?